여러분, 성경에는 새롭게 된 사람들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새 사람 만드는 종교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성경 속에는 새로운 삶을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여기 새로운 사람을 만든다고 하니까 새로운 사람 되기 싫은데 억지로 뭔가를 이렇게 만들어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지요. 우린 성경 속에서 변화되어지는 모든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그 변화를 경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새롭게 만났기 때문에, 그리고 자신을 새롭게 만났기 때문에, 그리고 자기의 사명을 새롭게 만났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변화들입니다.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세 가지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그걸 통하여서 우리는 우리가 크리스찬 되어짐을 스스로도 체험할 수도 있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아, 저 사람이 정말 하나님을 만났구나, 자기를 만났구나, 그리고 사명을 만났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믿음이 아주 희미한 불빛처럼 존재하고 있을 뿐이지 그 신앙이 정말 빛나는 신앙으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의 그 신앙의 빛은, 그리고 인생의 빛은 얼마나 밝으셨습니까? 그냥 겨우 명맥만 유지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크리스찬의 삶, 그리고 내 인생의 모습이었다면 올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런 마지막 주일에 돌아보아 반성도 하고, 그리고 내년에는 내가 정말 더 밝은 빛나는 빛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빛과 소금이라는 그 말씀 따라 내 사명 앞에 충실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 하는 각오들을 좀 새롭게 하는 주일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사도 바울 있죠. 이 사도 바울도 이 전형적인 이런 경험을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첫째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어요.
왜 하나님을 만나는 데 있어서 예수를 통해서 만나는 게 중요하냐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은 많은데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메시아로, 그래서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으로 고백하지 못하고 많은 사람들이 많아요. 이런 사람들은 성경 속에 나타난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고 그냥 자연신론적인 그냥 절대자 하나님을 믿고 의식하고 있을 뿐이지, 성경 속에서 말하고 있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닌 경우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통해서 이 하나님을 만나야 이게 진짜 신앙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옛날에는 그냥 예수 믿던 사람들을 핍박하는 사람이었잖아요. 스데반 집사 그 최초의 순교하는 그 장면, 그때에 돌을 던지는 사람들의 옷을 맡아가지고 보관하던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극적으로 변화되는 순간을 우리가 다메섹 도상의 체험이라고 말을 하는데, 이 도상이라는 것은 길 가는 그 도중, 길 위에서라는 말이고요. 다메섹은 지명이에요. 다메섹으로 가는데 이때 바울이 뭐하러 가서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려고 간 거예요. 그런데 가는 도중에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비쳐서 자기 눈이 멀고 음성이 들려서 누구십니까 물으니 나는 너가 핍박하는 예수라 라는 음성을 듣고 그는 그곳에서 변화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만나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둘째로는요, 십자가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만나야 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자기 발견이라는 걸 요새 중요시 여겨요. 그래서 자아실현이라는 말을 또 어떤 인생의 궁극적 목적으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러나 십자가를 통해서 자기를 만나지 않으면 교만해져요. 그 성취 앞에, 발전 앞에 교만해져요. 자기가 그냥 그런 줄 알아요. 그런데 이 십자가를 통해서 자기를 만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그 엄청난 사랑이 보잘것없는 자기에게 임하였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고, 거기로부터 감사가 나오고, 그래서 자기가 받은 모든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사람들을 섬기고 하는 목적을 위해서 자아를 실현해 나가는 사람이 되는 것이니까 이 사람이 참으로 겸손하면서 성숙한 열매를 많이 맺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자가 사랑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발견하시고 깨달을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감동이 있어야 크리스찬이에요. 크리스찬은 그 마음속에요, 어떻게 보면은 가슴 벅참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발견한 자, 아, 내가 이런 사람이었는데 이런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사랑하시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하기까지 사랑하셨구나 라는 그 하나님과 연결되어진 끈이 그 사랑의 그 잔잔한 감동으로, 격한 감동으로 찾아와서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 나라를 통해서 자기의 사명을 발견합니다. 이 사명을 발견하는 사람은 인생을 살아갈 이유를 찾은 사람들입니다. 사명을 발견하지 못하면은 그저 그저 사는 거예요. 생존하는 거예요. 뜻도 없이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무의미에 시달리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 나라를 통해서 이 넓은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시고 그리고 모든 일들을 섭리로 이끌고 가고 계시다라는 그 사실을 통해서 자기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발견해야지만이 그 사람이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요, 더 보람있게 하게 되고 더 뜻깊게 하게 되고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오늘 성경에 보면 그런 말을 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난에 동참하기 위하여, 그리고 그리스도의 그 부활에 동참하기 위하여 자기는 열심히 달려간다 하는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고난이 뭐고 부활이 뭐길래 그 신비로움 앞에 감동을 하게 되고 그것을 자기가 놓쳐버리는 사람이 아니 되고 그것을 확실하게 붙들고 살기 위해서 나는 내가 옛날에 소중하게 여기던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긴다. 그 이유가 바로 이거다 라고 이렇게 제시까지 하고 있는 것일까요?
실제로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그리스도의 고난받으심 그리고 그 죽으심을 통하여 나도 죽었다 생각하고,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통하여 나도 살았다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이 살았으니 이제 나는 새 사람으로 새 삶을 살아야 된다 하는 이것이 아주 철저하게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옛날 습관, 옛날 자아, 옛날 사람, 이것은 이미 다 지나가 버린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보시라고, 내가 새로운 창조물이 되었다라고 외칠 수 있는 그 새로움의 신비가 그들의 전인격 속에, 전삶 속에 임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전혀 다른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새로운 사람을 향한 그리고 그 삶의 과정 속에서 바울은 버려야 될 것들이 자연스럽게 그냥 정리가 싹 돼버립니다. 바울이 우리가 읽은 성경 그 전에 보잖아요. 그러면 열거하고 있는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어요. 어느 것 하나도 예사롭지 않아요. 자기 집안, 자기가 받은 교육, 자기의 그 종교생활, 그 모든 것들에 자기는 너무나 본이 되는 사람이에요. 자랑할 만한 거예요. 꿀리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만 살잖아요. 그러면 훌륭한 집안 배경 속에서 잘 받은 교육, 그걸 통하여서 정말 지성인으로 경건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사실 이것 다 가진 사람들 그렇게 많지 않아요. 우리가 이걸 다 가지잖아요. 그러면 사실 별로 자랑도 안 할 거예요. 그런데 다 가진 사람은 별로 없고 그 중에 뭐 하나, 두 개 이렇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부족한 걸 생각하면서 자기가 가진 걸 막 자랑하는 그런 경우가 생겨나는 거예요. 예, 그런데 자기 자랑 이거 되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런 걸 다 가졌으면서도 다 버렸다. 근데 심각하게 말을 하는 게 내가 이거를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입니다. 왜 그러죠? 너무나 자기가 좋은 걸 발견했기 때문에. 이게 너무나 좋기 때문에 나머지 것들이 아무리 좋아 보여도 좋아 보이지 않는 거죠.
이 율법적 신앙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조심해야 돼요. 율법을 지키잖아요, 자기가. 그러면 어떻게 되죠? 자기는 경건한 사람이에요. 뭔가 프라이드가 생겨요. 그러면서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을 향해서요, 무시하게 돼요. 심해지면은요, 경멸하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인 그 사랑의 법을 잊어버리게 되죠. 그래서 그 안에서 자기는 최고의 교만을, 그리고 다른 사람을 향해서는 멸시와 천대로. 우리는 균형 잡힌 이 복음으로 가야 됩니다. 이 복음은 품는 복음이요, 용서하는 복음입니다. 예수 안에서 가능한 일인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만나고 자기를 만나고 그리고 자기의 사명을 발견하고 나니까 비로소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거예요. 가치 없는 것들에 얽매여져 있던 삶으로부터 자유하게 되어진 거죠. 제가 캡틴 쿡 쪽으로 요새 낚시를 자주 하러 가다 보니까 그 캡틴 쿡 로드에 이렇게 가다 보면은 눈에 띄는 글씨 하나가 큰 게 있어요. 프리덤. 나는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Freedom Furniture인가 하는데 이거 모양이 아니에요, 디자인이. 보니까 뭐예요? 교회야, 교회. 교회 이름이 Freedom Church예요. 만약에 저쪽 아프리카 또는 공산치하 이런 데서 박해받는 나라에서요, 자유교회 이 정도 하면은요, 정말 그 혹독한 시련 가운데서 자유하게 된 이런 걸 우리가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호주라는 이 자유의 나라에서요, Freedom Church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그리스도인 안에서 그리스도인이 누릴 수 있는 이 신앙이라는 것은 진정한 자유인 것입니다. 나를 나로부터 자유하게 하소서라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이 세상에 얽매이고 눌리는 모든 것들로부터 나를 자유하게 하소서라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 그 복음을 우리는 가진 것이고, 사도 바울은 이것을 누구보다도 잘 경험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는 율법으로부터 자유하게 되어진 이 자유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졌는데, 과거의 자기로부터 그는 자유하게 된 거예요. 자랑할 만한 것들, 자기 집안의 배경, 자기가 받은 교육, 자기의 종교 생활, 그런 것들로부터 자유하게 되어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그 부활의 신비에 동참하기 위한 그 삶의 여정을 떠난 자유인으로서의 삶을 사도 바울은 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나쁜 습관 하나 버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좋은 습관 하나 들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버리면 그 자리에 좋은 습관이 자리를 잡아요. 또 좋은 습관을 취하잖아요. 그러면 나쁜 습관은 자연히 또 없어져요. 그러니 이 한 해가 끝나가고 또 한 해가 시작되는 이 시점에 우리 버려야 될 것들 잘 생각해 봐서 버립시다. 그리고 우리가 취하여야 될 것들 잘 생각하여서 취합시다. 그래서 세월이 흐르면서 나이 들어가면서 인생이 성숙해가면서 더욱더 빛나는 신앙으로 삶으로 변화되어지는 이 연말 연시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호텔에 가보잖아요. 그러면 그 포카머신 옆에 있는 팜플렛에 뭐라고 써 있는 줄 아세요? 거기에 보면은 Help is at hand라고 써 있어요. Help is at hand. 그리고 그 밑에 보면 Lifeline 그 전화번호가 써 있습니다. 도박을 끊지 못하면은 이리 전화하시오라는 말이에요. 우리들에게 혹시 어떤 중독에 관한 나쁜 습관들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지 못하여서 얽매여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서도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Help is at hand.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우십니다. 새로운 사람, 새로운 습관으로, 그래서 새로운 인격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돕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향하여 저를 도와주세요라고 두 손을 높이고 목소리를 높여서 외치면서 우리들 스스로 할 수 없다 생각되는 것들로부터 주여 나를 자유롭게 하소서라고 이 도움을 요청하고 그 하나님의 그 큰 도우심으로 나쁜 습관들, 끊어야 될 것들, 버려야 할 것들 잘 정리하고 그리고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가 되어지도록 하십시다. 그래서 한 주 후에 만난 건데 달라진 거라곤 21년과 2022년 뿐인데 마음에 결심하니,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니, 그리고 하나님과 손잡고 동행하는 삶을 살기로 결심하니 이렇게 달라지는군요라고 우리 서로의 삶을 축하하고 또한 격려하는 귀한 새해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로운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사람이 되어졌음을 믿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목표와 습관이 자리 잡고 완전히 새로운 인격으로 드러나기까지 시간이 필요한 줄도 또한 압니다. 우리가 믿은 지가 오래라면, 그리고 발전이 없었다면, 혹시 이러한 일에 우리가 너무 무관심하게 지냈거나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결단하고 경건의 삶을 연습하는 일에 우리가 너무 소홀했던 거 아닌가 돌아볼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끊어야 될 것들, 버려야 될 것들, 잊어버려야 될 것들을 잘 정리하여 십자가 밑에 장사 지내버리고 예수의 부활과 더불어 새롭게 출발하는 이 연말 그리고 새해가 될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시간이 흐른다는 것이 우리를 보다 더 새롭게 만들 수 있도록 하시고 보다 성숙하게 만들 수 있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